실장님, 제가 챙겨라는 준비물은 챙겼나요?
음. 어, 챙겨왔어. 왜 옷을 이렇게 가져오라고 한 거야?
아니, 실장님이 평소에 다른 곳에는 돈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옷에는 좀 신경 좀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특집으로, 예, 약간 워크웨어 특집 리뷰 이런 걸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져오라고 했거든요.
참 다양한 거 많이 한다, 너.
예. <laughs> 워크웨어 브랜드 중에 양대 산맥인 칼하트랑 DICKIES가 있는데 둘 중에 어느 쪽을 더 선호하시나요?
나는 DICKIES를 조금 더 선호하고 있지. 왜냐면 칼하트도 정말 이쁘고 어, workwear 브랜드로 엄청 많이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긴 한데, 실질적으로 나는 어떤 좀 일상복에서 패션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실제 이 옷을 입고 현장에 가서 작업을 하기도 하고 뭐 고객을 만날 때 미팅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, 실제 어쨌든 나는 현장에 가기 위한 용도로 이 옷을 입기 때문에 칼하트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싼 편이지. 어, 자켓 같은 거 비싼 거는 뭐 한 육십, 칠십, 팔십오 이렇게 되기도 하고, 바지도 뭐 기본 몇십만 원씩 이상 하잖아. 그래서 그거를 입고서는 현장에서 뭐 작업을 하거나 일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스러운 가격대라는 게 하나가 좀 걸려서 DICKIES는 좀 그거에 싸. 그래서 나는 약간 혼자 속으로 DICKIES는 칼하트의 가성비, 캐주얼 버전, 대중화 버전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. 물론 이것도 이제 그렇게까지 뭐 엄청 싸지는 않지만 DICKIES라는 기본적인 브랜드의 명, 아, 브랜드의 명성이 있고, 최근에 이제 DICKIES가 우리나라에서 DICKIES 코리아 이렇게 런칭하면서 디자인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workwear로서 실질 그 현장에서 입는 사람들을 대상으로도 프로모션도 굉장히 많이 했어. 그래서 어, 실용성이 굉장히 난 뛰어나더라고. 그래서 DICKIES를 좀 선호해.
실장님, 그러면 제품 하나하나 설명 좀 해주세요.
어. 제품? 아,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산 거야. 이십오 년 오월에 이제 산 거고, 겨울 동절기용으로 좀 입으려고 산 건데, 개인적으로 굉장히 일단은 마음에 들어. 개인적으로 나는 개인적으로 키가 좀 약간 이제 작은 편이기 때문에 좀 허리가 짧은 걸 선호하는 편이야. 디자인에 있어서는. 그리고 수납도 굉장히 여기 많고, 그 다음에 다른 것보다 여기 펜을 꽂을 수 있어. 내가 개인적으로 펜을 많이 쓰거든. 그래서 수납이 너무 좋고, 워싱 처리가 돼 있어서 또 색상도 그렇고, 현장에서 가끔 이 옷을, 이 옷은 사실 작업용으로 산 거는 아닌데 불가피하게 이 옷을 입고 급하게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있으나, 색상 같은 경우는 약간 회색빛이기 때문에 뭐 시멘트라든지 방수제 이런 것들이 조금 튄다 하더라도 전혀 티가 안 나. 그래서 이 색상은 내가 어, 그레이 계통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이 자켓을 입고 구매를 한 거지. 이거 같은 경우도 그래도 가격이 내가 십만 원 중반대였나? 아마 그래, 십만 원 중후반대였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해. 그래서 그 정도가 됐었고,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 이 소재가 뭐 패딩이나 이런 소재로 되면 좀 현장에서 거칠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뭐 뾰족한 것들에 찢어질 수가 있어. 근데 이거는 진으로 된 청소재이기 때문에 어, 좀 질겨. 원단이 좀 탄탄하지. 그래서 뭐 콘크리트 벽이나 이런 데 쓸려도 원단이 찢어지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서 딱 우리가 입기에 딱 맞는 것 같아.
바지도 설명 좀 해주세요.
어, 이것도 내가 어, 선호하는 DICKIES라는 브랜드에서 산 건데, 보통 나는 그 바지를 살 때 carpenter pants라고 이렇게 명명되어 있는 어, 바지를 많이 사. 왜냐면 carpenter pants라고 나와 있는 바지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. 여기 보면 원래는 이게 여기 뭐 망치나 뭐 이런 거 강도리 같은 거 걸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있고, 이 안에 다른 공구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들이 있어. 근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맞게끔 뭐 칼을 넣는다든지 몽키를 넣는다든지 이런 공구, 꼭 필수적인 공구를 넣고 다닐 수 있게 하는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좀 설치가 돼요. 아, 그리고 다른 것보다 이게 double knee라고 해서, 그러니까 어쨌든 이 무릎 부분이 좀 더블로 두께가 좀 두껍게 돼 있어가지고 우리 같은 경우는 무릎을 좀 꿇고 이렇게 작업을 하기도 하고 좁은 데서 작업을 해서 무릎을 꿇는 경우들이 있어. 그래서 어, 원단이 얇으면은 좀 무릎에 무리가 가거나 무릎이 까질 수가 있는 그런 게 있는데, 여기는 이제 무릎 부분이 좀 두껍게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작업을 할 때도 훨씬 무릎에 대한 피로도가 그런 부분이 좀 덜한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거 훨씬 나는 좋아.
시장님, 요 신발은 어떤 거예요?
아, 이것도 안전화 중에 한 종류야. 근데 이제 보면은 좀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보통 이제 그 공사 현장에서 신는 안전화랑 약간 좀 디자인이 다르지. 그래서 보면 어, 첼시부츠 형태로 되어 있어. 그래서 첼시부츠라고 하면은 되게 이 심플한 디자인에 끈이 없고 이 옆에 이제 밴드가 달려 있어 갖고 신고 벗기가 굉장히 용이해. 훨씬 심플하지. 그래서 그런 형태의 디자인을 첼시부츠라고 하는데, 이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고 안전화라고 했잖아. 그래서 이 앞에 보면 이 앞 코 부분이 스틸로 되어 있어. 그래서 망치나 뭐 위험한 물건들이 떨어져도 이게 눌리거나 발등이나 발가락이 다치지가 않아. 그래서 훨씬 안전하게 발가락을 보호해줄 수가 있는 거지. 그리고 발바닥 같은 경우에도 미끄럼 방지라든지 어, 방수 기능이 있어서 뭐 현장 같은 데서 기름이라든지 물 같은 거에 닿았을 때에도 발이 보호가 되는 장점이 있다는 거지. 그래서 보통 이 바닥에 어, 못 같은 거나 나사 같은 게 떨어져 있는데 일반 운동화 같은 경우는 지나가다가 못이나 뾰족한 걸 밟으면 그대로 발바닥까지 뚫고 들어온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그걸 보호를 해줘. 그래서 안전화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어, 신발이지. 그래서 이, 이 부츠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내가 산 거는 아마 전에 내가 영상을 올렸던 거는 블런드스톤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올린 적이 내가 한번 있었었어. 여기 위에 카드 올라올 거야.
근데 요번에는 내가 블런드스톤은 안 사고 쏘로굿이라는 브랜드를 구매를 했어. 근데 블런드스톤 같은 경우는 어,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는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이야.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지금은 실제 오프라인 매장으로도 백화점에 들어와 있는 데들이 있고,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뭐 비슷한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가격을 조금 더 저렴한 걸로 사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번에는 쏘로굿이라는 제품을 이제 구매를 했고, 이거 역시도 가격이 결코 저렴하지는 않아. 비싸지, 사실 작업하러 쓰기에는. 이거는 가격대가 이십만 원 초반에서 중반까지 가. 디자인이나 어떤 그 용도에 따라서도 더 올라갈 수도 있고. 근데 내가 산 거는 이십만 원 초중반대에 신발을 산 거지. 그래서 사실 뭐 방수나 뭐 미장을 하거나 이런 어, 아까 얘기했던 대로 몸이나 이 신발이나 옷이 더러워지는 작업을 할 때는 이 신발은 제 차에 놓고 다른 장화를 칠천 원짜리, 팔천 원짜리 철물점에서 파는 그 장화를 신고 작업을 하게 되지.
실장님, 근데 이 신발 진짜 발로 밟아도 안 아플 정도로 탄탄한가요?
음, 음. 어, 이 앞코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steel toe라 그래서 이 앞코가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밟아도 안 아파.
자, 잠깐만요.
아, 밟아도 돼. 안 아파.
지,
아, 그 정도 밟아갖고 되나? 아이, 더 세게 팍 밟아봐.
혹시 무기 같은 거 없어요?
무기? 잠깐만. 여기 있다. 이걸로 해봐. 이거 렌치 갖다 찍어봐.
아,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직접 때려보세요.
아, 이거 야, 안 아프다니까? 하나도 안 아파. 야, 얼- 그러니까 안전하지.
아, 되게 발, 어, 좋네요.
아, 안전하다니까.
실장님, 저 오른쪽에 가지고 있는 모자는 어떤 건가요?
어, 이거? 이거는 아까 내가 비싸고 잘 안 산다는 칼하트. 이 모자는 내가 평상시에도 이제 평상복 입을 때도 좀 쓰는 거고, 음, 그냥 주말에 현장 고객이나 안 만나고 이제 현, 우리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데 출근할 때 이제 내가 쓰게 되는 거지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패션의 완성은 뭐라고? 나는 얼굴이 안 되기 때문에 패션의 완성은 모자로 이렇게 칼하트 모자를 써주기도 해. 하지만 내가 제일 선호하는 모자는 무엇보다 바로 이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지. 요거 이제 거의 내가 현장에서 작업을 하러 나갈 때, 물론 이제 뭐 정말 안전모가 이렇게 정말 우리가 일명 하이바 안전모가 필요할 때는 그걸 쓰지만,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뭐 그냥 일반 먼지만 날리는 현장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로고가 달린 모자를 자주 쓰고 나의 워크 패션의 완성을 마무리 짓게 되는 거지.
실장님, 이천이십사 년도에 워크웨어가 트렌드라고 예, boom up이 올 거라고 얘기했는데 boom up이 안 온 것 같은데 지나간 건가요?
음. 아니, 이제 boom up이 될 거야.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이 아직 업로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영상이 업로드 되면 그때 불타오르게 불기둥이 막 이제 올라가겠지, boom up.